안녕하십니까. 정보처리 실기 강사 권우석입니다. 자, 어플리케이션, 자, 알고리즘 두 번째 시간 되겠습니다. 자, 알고리즘 기본 구조에 대해서 이번 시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전 시간 알고리즘의 기본적인 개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알고리즘이란 과목이 좀 생소합니다. 그죠? 여러분들 평소에 배웠던 그런 내용들하고는 조금 거리가 있습니다. 자, 하지만 첫 번째 강의에서 그렇게 어렵진 않았습니다. 여러분들이 모두 이해를 하셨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학습에 대한, 새로운 학습에 대한 어떤 고통보다도 즐거움이 더 이제 커질 수 있도록 계속적으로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두 번째 시간에도 기본 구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재미나게 한번 같이 한번 학습을 해보겠습니다. 자, 알고리즘의 기본 구조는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직선형, 분기형, 반복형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우리 이전 시간에 기본적인 개념 말씀을 드릴 때 정사각형의 너비를 구하는 구조 말씀을 드렸었죠. 구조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한 변의 길이를 입력을 받고요. 자, 그 다음 한 변의 길이를 이용을 해서 너비를 구했었죠. 자, 그 다음 그 너비를 또 출력하는 그런 구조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게 직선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각각의 단계가 한 번씩만 이렇게 수행이 되는 구조를 직선형이다 그렇게 말하는 거고요. 자, 분기형이란 것은 이런 조건문이 나오는데요. 자, 이 조건문의 결과에 따라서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이렇게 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뉜다고 해서 분기형이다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자, 반복형 구조는요, 어떤 처리문을 한 번만, 그러니까 직선형 같은 경우에는 한 번만 수행이 되잖아요. 그죠? 자, 한 번만 수행하는 것이 아니라 뭐 10번 혹은 100번을 반복하고 싶다. 자, 이 처리문을 계속 반복하고 싶다. 자, 그럴 경우에 사용되는 구조가 반복형 구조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 구조가 있는데 예시를 가지고 자세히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연습 문제 두 문제를 제시를 해드릴게요. 이론적인 설명 다 들으시면은 여러분들 스스로 한번 풀이를 해보십시오. 자, 알고리즘 구조에서 직선형 구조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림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처리문이 이렇게 1, 2가 있으면은 한 번씩, 자, 위에서 아래로 물 흐르듯이 한 번씩 처리가 되는 구조를 직선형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정사각형의 너비를 구할 때 스타트, 스탑 해서 이렇게 시작과 끝이 나와 있었고요. 위에서 아래로, 자, S 한 변의 길이를 입력을 받고, 자, 한 변의 길이를 이용을 해서 A라는 너비를 구하는 변수에다가 대입을 하고요. 그 다음 A를 출력하는 구조로 되어 있었죠. 그래서 위에서 아래로 물 흐르듯이 한 번만 수행이 되었습니다. 자, 분기형 구조 말씀을 드릴게요. 자, 분기형 구조는요, 조건에 따라서 yes 또는 no로 나뉘어서 결과가 달라지는 것을 의미를 하는 겁니다.
자, 그림을 한번 보시죠. 자, 여기에 조건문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조건문이 이렇게 마름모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자, 이 조건을 만족할 때 yes로 이렇게 분기가 되고, 만족하지 않을 경우에는 no로 이렇게 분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둘 중에 하나만 처리가 되는 거예요. 둘 중에 하나만 처리가 돼서 이렇게 만나게 되는 구조. 자, 이것을 이제 분기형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제 실기 점수, 정보처리 실기 점수에 따라서 합격, 불합격이 나뉘겠죠. 합격 아니면 불합격 둘 중에 하나만 선택이 될 겁니다. 자, 그런 구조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되는 거예요. 조건문에다가 이제 점수가 60점 이상이다. 자, 그 조건을 만족했을 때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합격 쪽으로 이동이 되고요. No라면은 이제 불합격 쪽으로 이렇게 이동이 되는 것이죠. 자, 그런 구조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 한번 보도록 하죠. 문제는 금방 말씀드렸다시피 정보처리 실기 점수에 따른 합격, 불합격을 출력하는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리 조건은 실기 점수가 60점 이상이면은 합격을 출력을 하고요. 그렇지 않으면 이제 불합격을 출력하는 그런 이제 조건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처리 조건은요, 시험에 나오는 겁니다. 자, 그리고 P라는 변수는 실기 점수를 저장하는 변수고요. 자, S라는 변수가 나오는데 합격 또는 불합격을 저장하는 변수다. 이렇게 각각의 변수에 대한 설명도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처리 조건이라든지 변수에 대한 설명 잘 읽어보시고, 자, 그리고 문제를 분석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일단 항상 여러분들 생각하실 때 순서도는요, 기본적으로 입력, 그리고 처리, 그리고 출력 구조를 일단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 처리 구조를 일단 머리에 두시고, 그리고 한번 문제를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력 단계에서는 어떤 것을 입력을 받아야겠습니까? 실기 점수를 입력 받아야겠죠. 실기 점수 입력을 받아야만 처리 단계에서 합격이냐 불합격이냐 처리할 수 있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입력 단계에서는 실기 점수를 입력받는 구조가 필요할 거고요. 그 다음 처리 단계에서는 나뉘게 되겠죠. 자, 점수. 자, P라는 점수가 60점 이상이라면은 이제 합격을 S. 자, 합격 불합격을 저장하는 S라는 변수에 합격이 저장이 돼야 될 거고요. 만약 60점 미만이다. 그럴 경우에는 불합격이 S에 저장이 되는 그런 구조가 필요할 겁니다. 자, 이렇게 분기가 되는 거죠. 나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에는 합격이 됐던 불합격이 되었던 점수 S를 출력을 해주는 그런 구조로 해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완성된 순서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스타트가 되고 이제 엔드가 되는 부분, 시작과 끝을 나타내는 거고요. 입력 단계하고 그 다음 처리 단계하고 출력 단계를 일단 머리에 두시면 됩니다. 자, 입력 단계에서는 P 값을 입력을 받아야겠죠. 자, 점수를 입력을 받습니다. 자, 점수를 입력을 받고요. 자, 그 점수가 60점 이상이냐라는 조건 판단을 해줍니다. 자, 마름모로 해서 조건문을 만들어줍니다.
자, 그래서 P가 60점 이상이냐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고요. 60점 이상이라면은 yes로 분기가 되고 60점 이상이 아니다라면 no로 분기가 됩니다. 자, 60점 이상이면은 S에다가 합격을 저장을 하시면 되고, 그 다음 아니라면은 불합격을 저장을 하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분기 구조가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두 개의 구조가 이제 합쳐지는 거고요. 합쳐져서 여기서 이제 S를 출력하는 단계가 되겠습니다. 자, 한번 디버깅을 한번 해보죠. 디버깅은 시험장 가서 문제지에는 없습니다. 여러분들 스스로 만드셔야 돼요. 자, 이렇게 디버깅 표를 만드셔야 되는데 만드는 방법 말씀을 드릴게요. 자, 위에서 아래로 제어가 진행되는 순서에 따라서 여기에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먼저 P 값을 입력받는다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가 P라고 입력을 하시고요. 그 다음 P 값을 이용해서 조건문이 나오죠. 그럼 조건문을 그대로 이렇게 입력을 해 주십시오. 자, 조건문의 결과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 이 조건문에 따라서 S라는 값이 이제 만들어지겠죠. 그러면 S라는 변수도 이렇게 적어주시고요. 그 다음 출력 단계를 이렇게 출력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단 항목을 정해주시고요. 그 다음 이제 각각의 이제 값들을 한번 넣어보는 거예요. 뭐 90이라는 점수를 여기다 한번 넣었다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90 이렇게 입력을 하고요. 자, 90이라는 값을 P에 이렇게 대입이 되었다라면 60 이상이라는 조건을 만족하겠죠. 그럼 이 조건문의 결과는 yes가 되는 겁니다. 자, yes로 이동하게 되면은 S에는 합격이 저장이 되겠죠. 그 다음 출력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S를 출력하라. 자, S에는 합격이 저장되어 있기 때문에 합격이 출력이 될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 디버깅 하시면 돼요. 그리고 좀 더 자세하게 디버깅을 한다라면은 P 값을 여러분들 뭐 생각하기 싫겠지만은 50이라고 한번 입력을 해보는 거예요. 그죠? 반대인 경우도 한번 입력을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50 한번 입력을 해보는 거예요. 자, 50 입력하면은 이 조건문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P 값은 60 이상의 조건을 만족하지 않죠. 자, no로 분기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no로 분기가 되었기 때문에 S에는 불합격, 자, 불합격이 저장이 될 거고요. 그리고 S를 출력하면 불합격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합격 점수에 따른 합격 불합격이 자, 이 순서도의 어떤 제어 순서에 따라서 출력되는 값이 같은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생각하고 실제 순서도에서 이제 처리한 그 결과하고 같은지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같다라면은 제대로 순서도를 만드신 거예요. 자, 금방 이제 디버깅을 하는 방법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프로그램에 의해서 실제 디버깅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간단합니다. 순서도만 제대로 작성을 했다라면은 Visual Basic 문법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분기 구조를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요. Visual Basic에서는 분기 구조는요, if end if 구조로 해서 만들어 줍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하죠. 자, start하고 end는요, sub main end sub로 해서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자, p 값을 입력을 받아야겠죠. 그래서 input box 해서 입력하세요라는 메시지 보여주면서 데이터 입력받고요. 입력받은 데이터는 p에다가 이렇게 대입을 하겠습니다. 이때 등호가 대입하라는 그런 이제 처리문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if, else, end if가 나오는데요. 자, 이렇게 if하고 then 사이에는 조건문이 들어갑니다. 이 조건문 그대로 입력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p가 60 이상이냐. 자, 60 이상이라는 조건을 만족한다라면은 then 이하를 처리해 주시면 됩니다. 자, s에다가 합격을 대입을 하라. 자, 60 이상이 아니라면은 else 이하를 수행을 해주시면 돼요. S에다가 불합격을 대입하라. 됐습니까? 그래서 결과적으로 p의 값에 따라서 then 이하가 실행될 수도 있고 else 이하가 실행될 수도 있는 겁니다. 둘 중에 하나만 실행이 되는 거예요. 만일 p가 60 이상이라면 이거 수행하고요. 이거 수행하지 않습니다. 바로 end if로 제어가 넘어가는 거예요. 자, 조금 뒤에 실습하면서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그런 식으로 이제 처리가 되고요. 그 다음 마지막에는 s가 출력되면 되겠죠. 메시지 박스 S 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 보여드리는 이제 실습 화면은요, 여러분들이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개념만 여러분들 가지고 가시면 돼요. 그리고 시험장에서 이렇게 작업하는 과정은 없습니다. 할 수도 없고요. 그래서 개념을 제가 설명드릴 테니 아, 그런 거구나 하고 이해하고 지나가시면 돼요. 자, 여기서 이제 엑셀에서 Alt하고 F11번을 같이 눌러주시면은 Visual Basic을 입력할 수 있는 창이 나옵니다. 여기서 삽입에 가서 모듈에 들어가고요. 조금 전에 작업했던 코드를 그대로 제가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한번 실행을 바로 해볼게요. 자, 실행을 하면은 입력하세요라는 메시지가 나오죠. 자, 여러분들은 실기 다 100점 받으실 거예요. 자, 100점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자, 확인 누르시면은 합격이란 메시지가 나옵니다. 자, 이 단계를 한 단계 한 단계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자, 첫 번째는 sub main 시작을 합니다. 자, 두 번째는 P에다가 input box를 이용을 해서 데이터를 입력받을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한 번 더 눌러주시면 메시지 박스가 보여지고요. 자, 확인 버튼 누르겠습니다. 자, 확인 버튼 누르시면은 P에 현재 100이란 값이 입력되어 있는 상태고요. 자, 그 값을 이용을 해서 조건문을 이제 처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if문에서 P의 값이 60 이상이냐라는 조건을 이제 만나게 되는 거예요. 이 만나서 만족을 한다라면은 then 이하의 처리문이 수행이 되는 거고요. 만약 60 이상이라는 조건을 만족하지 않는다라면 else 쪽으로 넘어가는 겁니다. 자, 제어가 넘어가는 것을 잘 보십시오. 순서를. 자, 다음 단계는 아래쪽으로 내려왔네요. 그죠? 자, 그 다음 단계는 end if입니다. Else를 수행하지 않습니다. 둘 중에 하나만 수행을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메시지 박스 S 해서 합격이 이렇게 출력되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입력되는 값을 불합격할 수 있도록 한번 값을 입력을 해볼게요. 자, 50 한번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자, 제어가 넘어가는 순서를 잘 보십시오. 자, 일단 조건문 만났죠? 그 다음에는 else 쪽으로 넘어갑니다. 그리고 else 아래쪽에 있는 처리문 수행을 하고요. end if 빠지고요. 그리고 메시지 박스 S 해서 불합격이 출력이 되는 겁니다.